화분매개 스마트 벌통 모니터링 어플 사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해당 어플을 화면 보시면은 이렇게 어플이 보이시, 보이시고요. 여기서 화분매개 모니터링을 클릭을 하시면은 기존에 로그인이 되어 있으면은 지금처럼 바로 데이터가 뜨고요. 그렇지 않고 처음 로그인 하시는 케이스에는 이렇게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넣게 되어 있는데 어, 이렇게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로그인을 하시면은 데이터를 새로 어, 긁고 오게 됩니다. 그리고 해당 어, 센서 메뉴를 클릭을 하시면은 해당 센서에 대한 데이터를 화면과 같이 볼 수 있고요. 어, 그렇지 않고 이 프로그램을 오랜만에 다시 키게 되면은 과거 그 데이터를 새로 끌어오지 않기 때문에 다음 화면과 같이 이 상단에 있는 세 개의 점을 클릭하시면은 새로 고침, 로그아웃 같은 이런 메뉴가 뜨게 되는데, 여기서 새로 고침을 클릭하시면은 데이터를 새로 끌어와서 센서 메뉴, 아, 센서 데이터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상으로 설명 마치겠습니다.